다 같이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화요일 새벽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0장 함께 하십니다. 찬송가 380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아침에도 생명 되시는 주님 앞에 나오고 또 기도함으로 한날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있어서 은혜와 긍휼이 영원하신 하나님, 이제 영원하신 하나님의 또한 인자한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들을 수 있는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 또한 오늘 한 날 동안에 주의 길로 저희들을 인도함 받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리라. 시편 37편 5절. 이제 박도현 학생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제 도현이와 함께 18명의 학생들이 이제 이틀 앞에 남겨두고 있는 시험이 있사오니 하나님 잘 통과하기를 원합니다. 지혜를 주옵시고 평안을 주옵시고 강건을 주옵시고 하나님 주님 안에서 자신감을 주옵소서. 1000번째 예물 구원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887번째 윤주선님 또 구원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887번째 윤희준님 올려드립니다. 윤주선, 윤희준 아버지 하나님 이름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구원과 말씀과 축복의 통로의 삶이 되도록 주여 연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4편 되겠습니다. 시편 54장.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셀라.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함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다 같이 읽습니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 자, 우리 시편 54편 옆에 있는 제목을 좀 볼까요? 다윗의 마스길, 교훈을 주는 시인데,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그 다음에 이제 설명이 나와 있어요. 10사람이 사울에게 이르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던 때다 그랬어요.
이게 이제 사무엘상 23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 다윗이 사울왕의 박해를 받으며 쫓겨다니던 쫓겨다니던 시절에 지은 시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사무엘상 23장에 보면 사람들이 다윗에게 보고를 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에 쳐들어와서 추수를 하고 타작을 하는데 그곳에 쳐들어와 가지고 빼앗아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그일라에 가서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해낼까요? 아니면 제가 기다려야 되나요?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가라 그러시잖아요. 그래서 600명의 군사를 데리고 가서 블레셋 사람들로부터 그일라 사람들을 건져냅니다. 그런데 그일라 사람들이 사울왕에게 보고를 해요. 다윗이 여기 있다고. 잡으러 오시라고. 이런 이해가 돼요. 자기들을 도와줬는데, 살려줬는데. 그러니까 사울왕의 입장에서는 이제는 뭐 완전히 뭐 도가니 던지죠. 성만 딱 둘러싸면 끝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울왕의 군사들을 데리고 이제 그일라로 오는데 이거를 또 다윗이 파악을 하고 거기서 급히 빠져나가는데 성경에 보면 갈 수 있는 곳을 찾다가 그랬어요. 이 마음을 보여주잖아요. 갈 수 있는 곳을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디로 가는 거냐면 십광야, 수풀 쪽으로 피해서 갑니다. 그런데 십광야에 있는 그 십사람들이 사울왕에게 다윗이 또 여기 숨었다고 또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십광야는 어딥니까? 유다 지파거든요. 그럼 유다 지파는 다윗의 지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친척이 배신을 한 거야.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 우리에게 뭘 가르쳐 주는 거냐면 믿었던 사람이 뒤통수 친다 그 말이에요. 다윗의 입장에서는 정말 억울한 거예요. 믿을 사람 하나도 없다. 믿을 사람 하나도 없다. 네, 그거예요. 이게 인생입니다. 이 땅에 배신이 없는 곳이 있을까요? 배신이 없는 곳 있어요? 아무 데도 없어요. 심지어는 예수님조차도 제자들에게 배신을 당했어요. 그 다윗의 입장에서는 내가 도와줬어. 목숨을 걸고 도와줬는데 배신을 한 거예요. 그리고 같은 친척이 배신을 한 거예요. 억울합니다. 정말 억울해요. 여러분, 이런 일을 당할 때 아유, 정말 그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을 거야. 아유, 어떻게 그 사람이 그렇게 했을까?
아유, 앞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뒤에 가서는 또 이렇게 얘기하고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이런 일들을 우리가 살면서 수없이 만나대. 이런 일들을 우리가 살면서 억울한 일을 너무 많이 당해요. 그럴 때 여러분과 제가 길을 잃어버리기 쉬워. 왜냐하면 그렇게 성 안에 갇힌 것 같고 또 십광야에 이제 포로로 있는 거, 이제 만약에 이제 둘러싸면 뭐 잡히는 거니까 그렇게 잡힌 상황인 것 같고, 그러니까 길이 없잖아. 길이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디로 가야 되지? 네, 다윗처럼 뭐라 그랬어요? 갈 수 있는 곳이 어디지? 막 찾는다 그랬잖아요. 그렇게 길을 잃어버릴 때가 있다. 근데 다윗은 이렇게 길을 잃어버릴 상황에서 긍정적인 태도가 세 가지가 보여요. 그걸 우리가 오늘 배워야 돼. 예, 그게 뭐냐면 기도와 맡김과 감사입니다. 자, 다윗의 기도를 여러분과 제가 함께 보는데 얼마나 간절함이 배어 있는지 그냥 읽으시면 안 돼요. 간절함이 배어 있습니다. 단어 하나하나 뜻을 생각하면서 1절에서 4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하나님은 나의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아멘. 이 말씀을 좀 띄워주시면, 말씀을 잠깐 띄워주시면 이 말씀 하나하나 단어 하나 보세요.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되잖아요. 주의 이름으로 주의 힘으로 나를 보내달라고. 그리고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외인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내 생명을 수색하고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않는 사람들이 나를 찾고 있다. 하나님은 돕는 이십니다. 하나님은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생명을 찾는다고 해서 내가 생명을 빼앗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생명을 붙들어 준다. 이게 하나님이 생명을 붙들어 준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합시다. 너무 간절하잖아요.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주의 도우심으로, 힘으로 하나님은 나를 돕는 분이시고 생명의 주인이시다. 야고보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고난당하는 것 중에 최고의 고난은 배신입니다. 가장 힘들어요. 내가 믿었던 그 사람이 나를 배신하고 나에 대해서 악한 말을 하고 비난하고 겉에서는 아주 웃으면서 뒤에서는 욕하고, 이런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여러분 너무 힘든 거예요. 고난 중에 고난이에요. 여러분, 그럴 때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하라. 왜? 지금 길이 다 막혔으니까. 그런 사람들이 성으로 둘러싸고 십광에서 둘러싸니까 길이 막히는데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그래서 다윗은 기도한 후에 하나님께 맡깁니다. 5절이에요. 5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자, 여기도 성경을 잘 보셔야 돼. 내가 내 원수에게 악을 갚겠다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말이 아니에요. 주님이 갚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의 성실하심으로 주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원수를 여러분이 갚으려고 그러면 안 돼. 맡기십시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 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전하시니까, 역전시키시니까. 보세요. 지금 다윗이 십광야에 숨어 있는데, 수풀에 숨어 있는데 십광야 사람들이 얘기했잖아요. 같은 친척 사람들이 보고했잖아요. 그래서 사울왕이 막 군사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를 완전히 포위하려고 했어요. 근데 여러분, 성경에 보면 어떻게 나와 있는가 하면 블레셋이 그때 이스라엘을 쳐들어와가지고 급한 전갈이 왔어요. 지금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왔다고. 그러니까 사울왕이 후퇴를 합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을 막아요. 여러분, 역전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기면 하나님께서 역전시키는 거예요. 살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지금 길이 다 막혔었잖아요. 성 안에 있었고 수풀에 갇혀 있고 다 막혀 있었는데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방법은 사울왕이 블레셋 사람들을 싸우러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에게 다 피할 길이 다 열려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열어주신다. 근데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맡긴 후에 감사 예물을 드리는데 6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자, 여기서 무슨 제사라고 그랬어요? 낙헌제. 낙헌제는 의무헌금이 아닙니다. 자원해서 드리는 거예요. Voluntary. 자원해서 드리는 헌금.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헌금이에요. 길이 막힌 것 같고 마음이 답답하고 억울하면 그때는 감사하셔야 돼. 그러면 문이 열립니다. 이제 바울과 실라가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가서 이제 기도할 곳이 어디 있는가 이렇게 찾다가 이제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고 고쳐주잖아요. 고쳐줘요. 근데 그 사람을 통해서 돈을 벌던 사람이 시비를 걸고 이제 고발을 해가지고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요. 착고에 차입니다. 이렇게 억울할 때가 어디 있어? 더 좋은 일 했는데, 사람을 고쳐줬는데 이렇게 억울할 때가 어디 있습니까? 감옥에 들어가요. 그럼 그곳에서 좌절할 만한데 한밤중에 찬송하고 기도할 때 착고가 풀어지고 문이 열렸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배신당하고 억울하면 기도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께 맡길 수밖에 없고, 때와 방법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역전은 하나님이 시키는 거니까 기도를 멈추지 않고 하면서 맡기면서 감사하면 문은 열리는구나. 예, 문은 열리는구나. 자, 마지막 결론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정말 너무 힘들 때, 앞이 캄캄할 때는 낙헌제 감사 예물을 드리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결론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처럼 우리도 살다 보면 배신을 당하고 억울하고 길이 막히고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라고 묻기보다는 길이 되시는 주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맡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수를 친히 갚지 않게 하소서. 내가 힘이 있다고 해서, 내가 돈이 있다고 해서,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그게 유혹이 되지 않게 하시고 그것으로 누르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함으로써 기도를 멈추지 말게 하시고 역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도우시는 하나님, 생명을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오매 우리가 감사하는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나아갈 때 이 문이 열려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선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힘들고 길이 막혔을 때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주의 이름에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높이는 삶이 되도록 기도합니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고요. 또한 정시를 준비하는 우리 수험생들 주님의 평안과 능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옵소서.